그리고 지금 이제 영어에 대한 노출이 그 뭐 책 읽기를 하더라도 그 애들 읽는 챕터 북에서 아 이건 나도 재미없는데 내 아들이 과연 재미있어 할까?
예, 예.
전혀 재미없어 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그러니까 이 중요한 게 뭐냐면 저는 해리포터라는 책이 너무 어려웠어요. 영어로 읽는데 영화를 보면서 해리포터 원을 끝까지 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한 세 번을 시도했을 때 계속 잤어요. 왜냐하면 저는 그런 스토리를 싫어하거든요. 네. 근데 우리 아들도 마찬가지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좋아하는 거를 읽히게끔.
대기자tv.
안녕하세요. 엄마들의 교육 고민을 대신 물어봐주는 교육대기자티비의 저는 조선에듀 방종임 편집장입니다. 자녀와 함께하는 교육대기자티비 특집편 수능 과목별 대비법. 오늘은 영어 영역 시간입니다. 영어 선생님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분을 모시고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십니까.
먼저 교육대기자티비의 자기소개 좀 간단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영어 컨텐츠를 전문으로 만드는 세듀의 대표이사고 그리고 메가스터디에서 이십 년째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김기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중고등학교 때는 수능을 대비하는 친구 대부분이 수능을 대비하고 초등학교나 그 전에 유아 같은 경우에는 의사소통식 영어를 접근을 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요즘 들어서는 뭐 선생님도 너무 잘 아시다시피 점점 더 연령이 빨라지는 것 같아요. 두, 태어나자마자 영어를 듣는 <laughs> 경우들도 너무 많은데 점, 그래서 많은 질문을 받으실 것 같은데 유초등 때는 어떻게 영어를 좀 접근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시는지요?
무조건 재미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즐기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아 정말 <laughs> 제가 사교육계 삼십 년 정도의 세월을 종사하면서 어, 그러니까 저는 지금 뭐 학원도 안 하고 심지어 오프라인 학원 출강도 안 하고 이, 이 특수한 상황이 아니었다 할지라도 그렇게 하고 있는데 뭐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유가 있습니다만 이 학부모님들 계도가 안 돼요.
음, 네. 예. 음. 예.
계도가. 어.
아, 정말요?
그 왜냐하면 좀 이상론인지 모르지만 영어 얘기하는데 한자를 써서 죄송합니다만 논어에 우리 이미 거의 삼천 년 전에 우리 공자님께서 우리 인간이 나아갈 방향을 정해줬습니다.
음. 네. 네. 음.
지지자 불려 호지자, 호지자 불려 락지자.
네.
뭔가를 아는 자가 그것을 좋아하는 자만 못하고 좋아하는 자가 즐기는 자만 못하다고.
아, 못하다. 음.
그러니까 보면은 다 아동학대예요, 대치동은. 어, 저도 대치동에서 어학원을 예, 길게, 아니 이제 대치동에 안 가요.
굉장히 많이 보시죠?
어, 아니 정말. 아니 이게 왜냐하면 대치동에서 종사하시는 분들은 제 말 오해 없이 들어주시기 바라는데 저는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네.
이천십일 년까지 대치동 일대에서 어학원을 매우 성공적으로 운영을 했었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근데 이제 어, 다른 분한테 넘긴 것도 아니고 학원 자체를 아예 싹 다 없애버렸는데, 네, 싹, 네.
아, 정말요? 그렇게 마무리를 하셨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나는 내 아들 그렇게 고, 교, 교육시키지 않겠다.
아, 아,
근데 나는 내 아들한테 그렇게 시키지 않을 거면서
다른 아이들한테.
이게 수익 사업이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가는 건 아니다.
음,
난 대치동과 완전히 절연한다. 아, 그래서 그러니까 너무 이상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이 방송을 지금 시청하고 계신 학부모님께서 애가 어리면 어릴수록 좋은데요.
네. 네.
뭔가 아 이거 절대로 이상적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예, 예.
깨닫는 것에 대한 즐거움, 어, 배우는 것이 너무너무 재밌는 이거를 빨리 만들어줘야 됩니다.
음, 네.
안 그러고 기계적으로 그렇게 하면
어, 네. 근데 선생님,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엄마 입장에서는 아이 이렇게 하면 아이가 즐길 것 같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 경계 정의를 어떻게 내리는 게 좋을까요?
아니 일단 내가 난 엄마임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식을 전혀 모르는 분들이 있어요.
음,
그럼 애에 맞게 접근해야 됩니다. 뭐 누가 이거 좋다 했더나 뭐 읽고, 그리고 또 이번에 보니까 수능 끝나고 나서 수능 뭐 만점자 인터뷰 뭐 이런 기사 안 실렸으면 좋겠다 뭐 이런 또 이야기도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누가 뭘 했다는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거는 참고사항일 뿐 이게 내 아이한테 과연 맞는 것인가, 그거를 판단을 하고 대응을 해야 되고요.
음, 네.
그리고 애가 지금 본인이 이른바 그것도 이상론이 아닌 게 자기 주도 학습이 되게끔 만들어줘야 됩니다. 어 그런데 애 아무리 해도 안 돼.
그렇죠.
어 그럼 이게 교육 대기자 티비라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죄송하지만 그럼 공부 아닌 다른 길은 왜 생각을 못 하는지 너무나 이제 거대한 담론으로 확대되고 있어서 정말 죄송한데요.
예. 음,
일단 즐겁게 학습하게끔 잘 만들고 이게 아니다 싶으면 애랑 사이 나빠지고 쓸데없이 돈 쏟아붓지 마시고 다른 길을, 다른 길은 뭐냐고요?
네. 음,
자기 아이가 정말 어, 가슴 벌렁벌렁 뛰고 생각만 해도 즐거운 일로.
좋아하는 거. 어, 음,
어, 얘는 게임밖에 안 하는데요.
그러면 그거 시켜야 될까요?
어, 그렇죠.
<laughs> 어렵죠.
<laughs> 아니 어렵지만 지금 게임 산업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대한민국 십 대 부자 안에 지금 게임 관련 컨텐츠를 하는 분들이 두 분이 지금 들어가 있잖아요.
그렇죠, 아이티. 예. 그렇죠.
근데 차라리 그게 낫지 않느냐 이거죠.
음. 영어 같은 경우에는 노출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부각이 되다 보니까 어렸을 때 빨리 노출시켜서 나중에 뭐 얘가 좋아하든 안 하든 이게 어느 정도 자리를 잡히면 그거를 어머님들이 많이 바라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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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를 기르는 그 학부모로서 예, 초등학교 때 이제 일 학년 때 한 삼 학년 때까지 그렇게 한 것 같은데 학교에서 뭐 학부모 오라 그래서 뒤에 서서 애들 하는 거 보잖아요.
학부모시잖아요. 예. 네.
보면 야, 여, 그러니까 여자애들은 하나같이 다 똑똑한데 남자들은 왜 저렇게 <laughs> 하나같이 저런가, 내 아들을 포함해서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참 발표를 잘해요. 맞습니다.
이 노출되는 게 어, 아주 특별한 케이스를 제외하고 여학생들은 잘 따라가는데 남학생들은 그게 영어에 노출되는 게 좀 약간 좀 약할 때가 있는데 그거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 맞아요. 음. 음.
그러니까 남자아이들의 어떤 호기심의 영역은 음. 여자아이들보다 훨씬 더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애가 집중이 안 되고 산만한 게 아니라 너무나 스승에도 호기심이 많아서 그런 게 아닌가.
음.
음. 그러면 아이한테 맞는 거를 제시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영어에 대한 노출이, 그러니까 뭐 책 읽기를 하더라도 그 애들 읽는 챕터 북에서 아 이건 나도 재미없는데 내 아들이 과연 재미있어 할까?
예, 예.
전혀 재미없어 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그러니까 이 중요한 게 뭐냐면 저는 해리포터라는 책이 너무 어려웠어요. 영어로 읽는데 영화를 보면서 해리포터 원을 끝까지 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한 세 번을 시도했을 때 계속 잤어요. 왜냐하면 저는 그런 스토리를 싫어하거든요. 네. 근데 우리 아들도 마찬가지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좋아하는 거를 읽히게끔. 그러니까 노출을 하더라도 지금 노출될 수 있는 건요.
어. 네.
그 우리 지금 대기자분을 비롯해서 저도 그렇고 우리는 노출이 사실 영어를 사용하는 나라에 가지 않는 한 안 됐었던.
네.
뭐 그래봐야 뭐 에이에프케이엔, 그것도 씨엔엔도 한참 나중에 나왔잖아요.
네, 맞아요. 듣는데 한계가 있었죠.
근데 지금은 노출은 방법만 알고 아이가 좋아하는 것을 스스로 탐색할 수 있게 하면 뭐 하다못해 우리는 넷플릭스나 왓챠를 통해서 네, 실제로 제 조카는 뭐 지금 이제 사회인이지만 제가 이 영어 선생님 삼촌이 마땅히 해줄, 너무 바빠서 마땅히 해줄 만한 게 없어서 그 옛날에 라이언킹 비디오를 사줬는데 테이프를 사줬는데 그걸 한 백 번 이상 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너무 많죠? 예. 네. 네. 어.
그리고 다 외웠어요.
음.
어, 그리고 <laughs> 아, 정말 이건 거짓말이 아니고 그 이후로 쟤는 그 친구한테 영어를 뭔가 해준 적이 없었는데 뭐 수능 영어 일 등급 잘 맞고 대학 잘 가고 지금 사회생활 잘 하고 있고.
네. 그럼 아이가 원하는 방법으로 맞게끔 접근을 하라.
음.
이런 말씀이실까요?
네, 네. 그러니까 어, 정말 가치 없는 정보를 찾아서 뭐 엄마의 정보력이 중요하다 하고 발품 팔고 돌아다니지 마시고 내 아이를 관찰하고 내 아이를 연구하고 내 아이가 지금 우리가 열심이란 말 하잖아요.
예. 네.
근데 흥분했어요.
네.
<laughs> 열심이란 말이 뜻이 뭔가요?
<laughs>
뜨거운 마음입니다.
네.
아, 엄마는 열심히 살아본 적 있습니까? 뭔가에 대해서 그렇게 가슴이 뜨거워 본 적이 있냐고요. 그리고 애한테 공부를 시킬 때 그렇게 좀 애가 정말 너무 좋아갖고 미쳐버릴 것 같은 그런 걸 찾아줘야 됩니다. 아, 예, 우리 애는 그런 거 없어요. 그냥 침대에 누워갖고 그냥 천장만 바라보고 눈만 멀뚱멀뚱하고 깨어있을 땐 계속 게임만 하고 막 그래요. 아니면 유튜브만 보고 앉아있고 밥 먹을 때도. 그거를 인내심을 갖고 관찰을 해서 유튜브 어떤 컨텐츠를 좋아하느냐 보면 되죠.
네. 그것도 살펴보고.
네. 그래서 애가 좋아하는 걸 찾아줘야 됩니다.
네.
그리고 이 대치동, 목동 등등의 이런 사교육 특구의 부모들이 하는 길이 절대적으로 옳은 길이 아닐 수 있다는 것에 대한 전제부터 깔고 내 아이의 자녀 교육에 임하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예. 예. 빅쓰리 이런 데 가려고 대기 이만큼 하잖아요.
음, 저도 그런 그 학원을 운영해봤던 사람으로서 그것도 상당히 좀 회의적이었었는데요.
네.
근데 아무튼
그, 그러면 선생님, 회의적이라고 하셨을 때 그 이유가 아이들이 너무 지쳐서 그런 건가요?
네. 네. 그렇죠. 그때도 애들 지금은 더 심하겠지만 그 바퀴 네 개 달린 그 여행용 가방을 축소한 거기다가 하고, 네.
맞아요. 예, 교재 이렇게 넣어서.
애들 가장 그 심각하게 생각했었던 건 이 삼각김밥과 컵라면을 먹으면서 이렇게 줄 지어서 애들 그러고 있는데, 아 지금은 더 심하겠죠.
아, 네. 지금도 그러잖아요. 네.
이게 도대체 뭐 하는 짓인가.
음.
네, 그래서 어 저는 그냥 어쨌든 대치동과의 어떤 그건 제가 그걸 바꿀 수 없으면 제가 떠나야죠. 네, 그래서 절연을 했는데,
어, 그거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어머님들이 뭐 다른 방법적으로는 좀 차이가 있을 수도 있지만 책만큼은 놓치지 않으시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원서 읽기만은 꼭 시키고 싶다. 그거에 대해서도 마찬가지 의견이신가요? 아이가 싫어하면 좀 놔둬도 된다.
아니 그럼요. 그러니까 놔둬도 된다고 방치가 아니고요. 그걸 이제 부모님들이 방치라고 생각하실 거야 얘기하는데 찾아줘야죠. 좋아하는 걸. 네, 네.
네. 좋아하는 책을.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엄마 아빠는 책을 안 읽으면서 애한테 책 좀 읽으라고 하는 게, 그래서 저도 성공적이진 못했지만 저는 원래 책을 좋아하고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막 온갖 도처에 책을 쌓아놓고 애한테 막 피곤해 죽겠는데 책 읽는 연출도 하고 그랬었는데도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유튜브나 이런 게임의 그 저기 때문에 그냥 절반의 성공만 되고 있지만 그래도 요즘 자기가 이따금 찾아서 읽는데 죽어라고 그렇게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맨날 저는 직업이 책 쓰고 강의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 아빠의 모습을 책상에 앉아있는 모습의 구십 퍼센트였을 거예요.
<laughs> 많죠. 네. 음. 네. 음. 음. 네. 예. 예.
예, 그런데도 책을 읽을까 말까 하는 거예요.
그렇겠죠.
그런데 엄마, 음, 그 엄마 아빠는 티비 보고 엄마는 또 쇼핑하러 다니고 그러면서 애한테 <laughs> 너는 책 좀 읽어라 하는 거 안 읽어요.
근데 평범한 부모님이면? 어.
<laughs> 나라도 안 읽을 것 같아.
음. 만약에 그러면 공부를 좀 어느 정도 영어에 흥미가 있다는 걸 전제로 하고 혹시 초중 때 이렇게 이렇게 어, 듣기, 쓰기, 말하기, 읽기를 잡아주면 나중에 의사소통하는데 조금 더 원활하겠다.
네. 네. 네.
이렇게 팁이 있으시다면요.
네. 네. 일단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넷플릭스든 왓챠든 이런 것을 통해서 그 네.
음. 네, 요즘에 너무 미드가 잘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뭐 미드도 사실은 뭐 요즘 애들 뭐 이 연소자 관람불가 뭐 청소년 관람불 그래서 뭐 애들 우리처럼 못 보지 않지 않습니까? 뭐 하지 말라면 인간은 더 하고 싶어 하니까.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제 어느 정도 진짜 학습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뭐 엄청난 욕설이나 슬랭이 난무하는 걸 갖고 영어 공부를 할 수는 없습니다.
네. 예, 예.
근데 이제 일단 스토리텔링이 탄탄한 것들이 있죠. 일단 디즈니에서 <clears throat> 만들어지는 것들은 다 <clears throat> 믿을만 하고요.
아, 그렇죠. 예. 예.
일단 질감하는 게 먼저고, 그리고 그 겨울왕국처럼 이제 그 전 세계 여자애들을 사로잡을 수 있었던 그런 스토리라고 한다면 그런 걸 한번 그러면 아주 쉽게 우리는 스크립트를 다운받을 수 있으니까 뭐 스크립트 읽기를 해볼까 뭐 이런 식의 접근도 가능할 거고, 그러니까 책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예. 네. 네.
이 처음에 챕터 북 시작할 때부터 뭐 이건 뭐 무슨 어디에 권장 도서 몇 권 뭐 이런 거 다 쓸데없고요.
예.
그 중에서 애랑 같이 골라야 됩니다. 네.
음.
그러면 엄마가 너무 힘들지 않느냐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그런 걸 다 하기에.
그렇죠.
그러면 그거를 생각해 보세요. 바꿔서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내가 전문가가 아니고 애한테 그렇게까지 내가 할 수가 없으니까 그럼 돈으로 메꾸겠다는 것밖에 더 됩니까?
음.
제가 반문을 하고 싶어요.
음.
그러니까 애 정말 잘 되길 바란다면 그건 희생이 아니고요.
음.
그런 식의 접근을 하셔야죠.
음.
예, 남들 다 하니까 이거 우리 애 해야 돼 하는 이런 식의 그러니까 부화 뇌동식의 그러한 이 교육, 특히 사교육은 이제 좀 지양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진짜로.
예, 부족한 부분을 그냥 영어 학원에 다 맡기는 경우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너무 많죠.
예, 그래서 좋은 학원에 더 맹목적으로 찾아가고.
네. 네. 근데 긴 틀에서 생각해 보면 그거는 애를 방치하는 것 못지않게 나쁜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아.
네.
네. 그럼 시기나 연령, 뭐 분야를 막론하고 선생님이 생각하셨을 때 영어 학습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뭐라고 생각을 하시는지요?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단 듣고 이해하는 능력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요.
음.
그러니까 어쨌든 눈으로 읽는 것보다 예, 듣는 거, 그리고 책 읽기 중요한데 이제 가능한 한 애가 재미있게 읽은 책을 오디오북 파일을 쉽게 우리 구매할 수 있습니다.
네. 듣는 거. 음. 오디오. 아, 그렇죠.
비싸지도 않아요.
예. 요즘 무료로 주는 경우도 너무 많고요.
예. 예, 그런 거를 이제 애가 읽었던 스토리면 훨씬 더 몰입도가 높아지니까 그걸 이제 잠자기 전에, 그러니까 사실 엄마 아빠가 책을 읽어주면 가장 좋은데 <laughs> 영어 책을 그렇게 애 교육에 보탬이 되게 읽어줄 수 있는 부모는 많지 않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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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오디오북 하고.
만약에 부모님이 책 읽어주는 거에 대해서 뭐 육체적으로 힘들고 뭐 이런 부분을 떠나서 본인의 발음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도 있으시거든요.
네. 네, 네.
내가 이렇게 읽어줘도 나는 원어민이 아닌데 이런 발음으로 읽어줘도 되나?
네.
이렇게 생각, 아, 그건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말까요?
어, 하지 마세요. <laughs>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음, 이, 이 이천 년대 이후부터 뭐 World English라는 개념이 등장하면서 English에다가 복수형을 만드는 게 넌센스 같잖아요.
음. 네. 예.
영어를 좀 가르쳐 보신 입장에서.
예, 예.
근데 뭐냐면 World English라는 개념이 된 건 Singaporean English도 English고 Indian English도 English고 Korean English도 콩, 콩글리시가 아니라 English다.
아, 예, 예. 음.
그러니까 어떤 이 영국, 미국의 어떤 영어적 제국주의에서 벗어나야 된다.
음.
그래서 사실 식별 가능하고 이해 가능한 건 다 받아들여야 된다고 하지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우리 같은 경우 우리말을 제대로 구사할 수 있다고 한다면 영어를 원어민의 그 버금가게 음.
네. 예. <laughs> 네. 음.
그렇게 잘 할 수 있습니다. 적절한 훈련을 통해서.
음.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그런 정도의 훌륭한 우리가 이 조음 기관과 발성 기관과 또 이 한글의 우수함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애가 정확하게 원어민처럼 잘 발음할 수 있는 걸 사실 부모가 망가뜨리면 안 되죠. 예, 그러니까 오디오북 특히 하세요. 오디오북.
음, 일단 듣기로 시작하는 경우들이 가장 좋겠다.
아, 제일 중요합니다. 제일. 예.
대기자tv.